이런 사람을 만난 적이 있나요? 기발한 아이디어로 가득 차 있고 눈빛은 거창한 꿈으로 반짝이지만 정작 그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지 못하는 사람 말이죠. 오랫동안 알고 지낸 친구일 수도 있고 동생이나 가족 중 한 명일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은 사람을 사로잡는 에너지를 가졌고 늘 거창한 계획과 인생 이야기를 늘어놓지만 그 어떤 것도 제대로 해내지 못합니다. 그리고 실패를 정당화하기 위한 변명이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때가 아니었어. 적합한 사람을 못 만났어. 세상이 아직 날 이해하지 못해 같은 말을 하죠. 여러분은 속으로 과연 저 사람이 언젠가는 행동에 나설까? 아니면 계속 자기 변명 속에 갇혀 살까 궁금해하면서 말입니다. 나이는 성인이지만 아이처럼 행동하고 느끼는 이 미성숙한 남자는 주변 사람들을 종종 당황하게 만듭니다. 그는 바로 소년 같은 남자, 즉 성장을 거부하는 남자입니다. 인정하기 어렵겠지만 어쩌면 그가 여러분 가까이에 있는 사람일 수도 있고 사랑하는 사람일 수도 있으며 속마음으로는 그가 변하기를 바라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유명한 심리학자 칼 융은 이 원형을 푸에르 에테르누스, Puer aeternus, 즉 영원한 소년이라고 불렀습니다. 본질적으로 이 말은 자신의 삶을 시작하려 하지만 결코 시작하지 않는 남자를 의미합니다. 그는 마치 늘 무언가를 준비하기만 할 뿐 실제로는 시작하지 않는 것처럼 끊임없이 과도기적인 상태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는 엄청난 카리스마, 무한한 창의력, 그리고 자유로운 영혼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이 겉모습 뒤에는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푸에르 에테르누스는 현실 세계의 요구를 감당하지 못합니다. 그는 때가 되면 모든 것이 잘 풀릴 것이라는 환상 속에서 살고 자신은 가능성만 꿈꾸는 동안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푸에르 에테르누스는 세상에 대한 이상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완벽한 여인, 꿈에 그리던 직장, 장애물 없는 삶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현실이 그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면 그는 뒷걸음질 칩니다. 현실에서 도망쳐 다시 이루지 못한 꿈의 순환 속으로 빠져듭니다. 그는 자신을 평범한 일상에 굴복할 수 없는 특별한 사람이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가 실패와 성장, 그리고 삶이 요구하는 어려움에 직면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 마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런 사람을 도우려 한 적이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지치는 일인지 잘 알 것입니다. 조언을 해주고 지지를 보내고 결정을 내리도록 도우려 하지만 모든 것이 헛수고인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그는 실패에 대한 변명을 항상 찾아내고 더 나쁜 것은 여러분에게 마치 여러분이 문제인 것처럼 죄책감을 느끼게 만듭니다. 그저 그가 성숙해지기를 바란 것 자체가 실수였던 것처럼 말이죠. 이것이 바로 잔혹한 현실입니다. 이 남자 푸에르 에테르누스는 자유라는 환상 속에 갇혀 살지만 사실 그것은 미성숙과 두려움이라는 감옥입니다. 그가 이 현실을 깨닫지 못하면 그는 진정으로 살아보지 못한 채 늙어갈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을 비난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이것이 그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모든 사람에게 어떤 의미인지 성찰해 보려는 것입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여러분은 어떤 식으로든 이 패턴을 인식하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어쩌면 가까운 누군가에게서 또는 어쩌면 자기 자신에게서 이 모습을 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푸에르 에테르누스의 여정은 정체로 끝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변화하려면 그는 진실을 정면으로 마주해야 합니다. 그 진실이 아무리 힘들더라도 그것이 진정한 변화의 출발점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 더 이야기해 봅시다. 푸에르 에테르누스는 단순히 하나의 성격 유형이 아니라 많은 남성의 무의식 속에서 작용하는 깊은 원형이자 심리적 힘이며 종종 카리스마나 즉흥성 혹은 자유로움으로 오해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겉모습 뒤에는 훨씬 더 심각한 무언가, 즉 성장하려는 본능적인 거부가 존재합니다. 칼 융은 여러 환자와 역사 속 신화에서 이 패턴을 관찰했습니다. 푸에르 에테르누스는 모든 것이 보살펴지고 해결되는 어린 시절의 태아기와 같은 안식처를 떠나기를 거부하는 사람으로 나타납니다. 그는 결코 오지 않을 영광스러운 내일에 대한 약속의 그림자 속에서 살아갑니다. 주변에 흔히 볼 수 있는 이런 남자는 더 의미 있는 것을 찾겠다며 이 직장 저 직장을 전전하지만 아무것도 이루기 위해 충분히 노력하지 않습니다. 그는 열정적으로 프로젝트를 시작하지만 첫 번째 장애물에 부딪히면 포기합니다. 그는 격렬하게 사랑에 빠지지만 관계가 성숙함을 요구하자마자 도망칩니다. 그는 영성, 자기 개발, 그리고 자유에 대해 이야기하지만 제때 공과금조차 내지 못하고 몇 주 이상 그 어떤 것에도 헌신하지 못합니다. 이것은 지능이나 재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그는 놀라운 일을 해낼 수 있지만 아이디어의 세계에서만 살고 현실 세계의 중력에 직면하지 않습니다. 그는 날개를 만들지 않고 날고 싶어 합니다. 노력 없이 성공을 원합니다. 성숙함의 대가를 치르지 않고 성인 삶의 열매를 원합니다. 그리고 세상이 그에게 그것을 주지 않으면 그는 분노합니다. 그는 사회, 부모 혹은 삶 자체를 비난하지만 결코 자기 자신을 탓하지 않습니다. 칼 융은 푸에르 에테르누스가 시간과의 단절에 시달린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항상 지금이 아닌 상태에 있으며 먼저 무언가가 일어나기를 기다립니다.
올바른 아이디어, 올바른 사람, 올바른 시기를 말이죠. 그는 언젠가 라는 시제 속에서 살지만 결코 오늘을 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때문에 그는 진정으로 살지 못합니다. 그저 짐이 되어버린 꿈을 먹고 살아갈 뿐입니다. 하지만 이 남자에게는 또 다른 면이 있습니다. 푸에르 에테르누스는 무시할 수 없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내면의 젊음, 창의력, 그리고 상상력의 원천입니다. 문제는 남자 안에 있는 소년이 아니라 그 소년이 삶의 통제권을 쥐고 남자가 성장하고 변화하는 것을 방해할 때 발생합니다. 이제 성숙해지기를 거부하는 남자의 원형에 대해 이야기했으니 이제 이 행동이 주변 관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푸에르 에테르누스의 특성을 보이는 누군가를 알고 있다면 그의 곁에 있는 것이 얼마나 지치는 일인지 알 것입니다. 처음에는 사람을 매료시키는 성격의 빛이 주변 사람들을 사로잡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빛은 사라지기 시작하고 그림자처럼 퍼져나가 그 자신뿐만 아니라 그에게 다가가려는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공허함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서 미성숙한 남자의 진짜 본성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미성숙한 남자와 함께하는 삶이 매력적일 수 있습니다. 그는 여러분이 살아있음을 느끼게 하고 에너지와 미래에 대한 희망으로 가득 차게 만드는 유형의 사람입니다. 그의 꿈, 세상을 보는 그의 시각, 말하고 행동하는 방식은 거의 전염성 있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사람, 세상을 정복할 수도 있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 에너지는 사실 현실에 대처하는 깊은 무능력을 숨기고 있습니다. 그는 결정을 내리는 법을 모르고 좌절에 대처하는 법을 모르며 내려야 하는 선택에 대한 책임을 다루는 법을 모릅니다. 이런 행동은 서서히 드러납니다. 그는 사소한 약속을 어기고 마감일을 잊고 공과금을 내는 것과 같은 단순한 책임감을 잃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항상 그가 더 큰 무언가를 찾고 있으며 여전히 자신을 탐색하고 있고 아직 헌신할 적절한 시기를 찾지 못했다는 이야기로 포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서히 그는 진정한 약속이나 구체적인 행동을 요구하는 모든 것으로부터 멀어집니다. 그는 삶으로부터 도망치는 사람, 실패에 대한 두려움, 거절당할 것에 대한 두려움, 판단받을 것에 대한 두려움에서 도망치는 사람이 됩니다. 가장 힘든 부분은 시간이 지나면서 그가 자신의 실패에 대해 다른 사람들을 탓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문제가 세상에 있고 사회가 자신의 아이디어를 이해하지 못하며 사람들이 자신이 얼마나 특별한 사람인지 모르기 때문에 버림받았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사실 문제는 행동하지 못하고 자신의 삶을 통제하지 못하는 그의 무능력에 있습니다. 그는 더 평범한 길을 걸어갔고 어려움을 이겨냈으며 성숙해진 사람들을 꿈을 파는 사람 또는 자유의 배신자로 봅니다. 그리고 비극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는 점점 더 고립되어 끝없는 자기만족의 순환에 갇히고 주변 세상과 진정으로 연결되지 못하게 됩니다. 이 행동은 그 자신의 삶을 파괴할 뿐만 아니라 그를 아끼는 사람들에게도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친구, 가족, 연인 모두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사람과 관계를 맺는 고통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가 사랑할 때는 압도적인 강렬함으로 보이지만 관계가 책임을 요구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는 사라집니다. 그는 헌신할 준비가 되지 않았고 누군가와 함께하는 삶의 현실에 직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푸에르 에테르누스가 관계를 맺을 때 그는 상대방을 이상화합니다. 그는 상대방을 우상화하고 자신이 직면하기를 거부하는 모든 문제를 상대방이 해결해 주기를 기대합니다. 그는 상대방이 자신을 이해하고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여 주기를, 자신의 좌절을 해결해 주고 자신이 스스로 찾아낼 용기가 없는 모든 것을 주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관계가 정서적 성숙함이나 공동의 책임과 같은 더 깊은 것을 요구하기 시작하자마자 그는 뒷걸음질 칩니다. 그는 거리를 두거나 도망치고 많은 경우 관계 실패의 원인을 상대방에게 돌립니다. 그는 문제가 상대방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헌신하고 성장할 수 없는 자신의 무능력에 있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 미성숙의 순환에는 대가가 따르며 그와 가까운 사람들도 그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그를 돕고 조언하고 혹은 더 많은 헌신을 요구하려 할 때 여러분은 마치 콘크리트 벽을 밀고 있는 것처럼 느낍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노력해도 그가 스스로 성장할 때라고 결심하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여러분이 그에게서 더 많은 것을 기대하고 그가 미래에 대한 단순한 약속 이상의 존재가 되기를 바란 것이 마치 여러분의 잘못인 것처럼 느끼게 만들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아무리 답답하더라도 푸에르 에테르누스가 깨어나는 열쇠는 현실과의 깊은 대면의 순간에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는 변명과 이루지 못한 꿈이 더 이상 자신을 구원하지 못할 것임을 스스로 깨달아야 합니다. 그는 성장하고 성숙해질 적절한 때가 없다는 사실에 직면해야 합니다. 그가 준비될 마법 같은 공식은 없습니다. 그는 완전히 준비되지 않았더라도 행동을 시작해야 합니다. 성숙함은 선택과 헌신, 시행착오를 통해 하루하루 쌓아가는 것입니다. 쉬운 과정은 아닙니다. 하지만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그리고 그가 이 방향으로 걷기 시작하기로 결심하면 그는 도망칠 필요 없이 새로운 존재 방식, 새로운 세상을 보는 방식을 만들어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 변화는 혼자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푸에르 에테르누스가 진정으로 성숙해지기 위해서는 자신의 그림자와 직면해야 합니다. 그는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성장을 방해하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해야 합니다.
자신의 한계와 두려움에 맞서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는 무엇보다 먼저 자유롭다는 것이 책임에서 도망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에너지, 시간, 노력을 투자할 가치가 있는 것에 대해 의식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는 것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근본적으로 성숙함은 어린 시절이나 즉흥성을 부정하는 과정이 아니라 그 자질들을 남자가 세상에서 확고하고 헌신적인 방식으로 행동할 수 있도록 통합하는 것입니다. 푸에르 에테르누스가 자신의 창의적인 에너지와 비전을 구체적인 무언가를 구축하는 데 활용하는 법을 배울 때 그는 마침내 영원한 어린 시절의 환상에서 현실적인 변화의 세계로 넘어가는 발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이제 미성숙함이 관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더 깊이 이해했으니 다음 단계를 진행하여 변화의 과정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습니다. 계속하기 전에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이 상황에서 자신을 발견하고 있나요? 가까운 사람과 이런 일을 겪은 적이 있나요? 우리 각자의 상호작용은 이 성찰과 배움의 과정에서 중요합니다. 이 여정이 의미 있게 다가오기 시작했다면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주저하지 마세요. 모든 이야기는 독특하며 여러분의 경험을 나누는 것이 변화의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리즈가 마음에 드신다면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 자기 개발과 성장의 이 여정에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어 기쁩니다. 구독해 주시면 저희가 이런 콘텐츠를 계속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커뮤니티의 일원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 나아갑시다. 이제 미성숙함의 측면과 그것이 미성숙한 남자의 관계 및 삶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았으니 이제 변화의 길에 대해 논할 시간입니다. 성숙함은 단순히 시간이 지나면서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동으로 발생하는 과정이 아닙니다. 칼 융이 아주 잘 관찰했듯이 진정한 성숙함은 내면의 여정이며 개인이 진정으로 자신이 누구인지가 되는 개성화 과정입니다. 하지만 이를 위해서는 종종 고통, 희생 그리고 용기를 요구하는 상징적인 재탄생을 거쳐야 합니다. 성장을 거부하는 이 남자, 푸에르 에테르누스가 감정적인 어린 시절과 진정한 성인 생활 사이의 다리를 건너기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단계는 삶이 그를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성숙해지기 시작할 완벽한 순간은 없고 성인의 책임을 마법처럼 감당할 준비를 시켜주는 시기도 없습니다. 그가 아무리 기다려도 시간은 계속 흐를 것입니다. 시간은 할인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가 더 많이 미룰수록 만족스럽고 진실된 삶을 구축하기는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융은 개성화 과정, 즉 개인이 진정으로 자신이 되는 과정이 상징적인 죽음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문자 그대로의 죽음이 아니라 환상, 즉 이상화된 미래에 대한 환상의 죽음입니다.
푸에르 에테르누스의 죽음은 사실 세상이 자신의 뜻에 맞춰질 것이라는 비현실적인 희망의 죽음입니다. 항상 변화할 시간이 있을 것이라는 시각의 죽음입니다. 그는 더 이상 자신의 결정, 헌신, 실패를 미룰 수 없다는 사실에 직면해야 합니다. 그는 언젠가라는 시제에서 벗어나 지금을 살기 시작해야 합니다. 이것은 고통스러운 단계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많은 환상들을 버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완벽하고 흠없는 삶에 대한 꿈, 마법처럼 해결될 미래에 대한 꿈, 현실에 직면해 본 적 없는 이상적인 자신의 모습에 대한 환상 말이죠. 성장하려면 그는 삶이 불완전하고 실수와 좌절이 있으며 일상과 한계가 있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것이 삶의 깊이와 가치를 더해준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성숙의 과정은 한 가지 근본적인 것을 요구합니다. 바로 책임감입니다. 책임감이라고 할 때 단순히 시간 약속을 지키거나 공과금을 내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것에 따라 삶을 건설할 책임, 우리의 에너지, 시간, 헌신을 투자할 가치가 있는 것을 선택할 책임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필요할 때 아니요 라고 말하는 것을 의미하며 환상적인 자유의 유혹이 우리를 부를 때에도 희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삶, 일, 관계, 꿈에 대해 성숙하고 의식적이며 책임감 있는 방식으로 헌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푸에르 에테르누스의 전환점입니다. 그는 한계 없는 자유란 없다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진정한 자유는 원하는 것을 원할 때 제약 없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자유는 필수적이고 헌신적인 것을 선택하는 데 필요한 내적 구조를 갖는 것입니다. 이것은 도피, 모든 것이 저절로 해결될 것이라는 환상을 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는 마침내 자신이 상상하는 완벽함이 아닌 현실을 바탕으로 자신의 삶, 관계, 그리고 정체성을 구축하기 시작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전환점입니다. 성숙함에 도달하기 위해 미성숙한 남자는 삶이 어려움이나 책임 없이 쉽게 흘러갈 것이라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그는 도전적이고 노력이 필요한 것을 받아들이고 노력과 끈기가 사실 삶의 진정한 의미로 가는 길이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해야 합니다. 푸에르 에테르누스가 마침내 성숙함의 필요성에 눈뜰 때 그는 자신의 삶의 주도권을 잡고 자신의 감정적 구조를 구축하며 자신의 미래를 위한 견고한 토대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물론 이 변화의 여정은 하룻밤 사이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길을 따라 많은 어려움이 있고 변화의 고통은 피할 수 없습니다. 그는 내면의 저항, 실패에 대한 두려움, 익숙한 영역을 벗어나는 불편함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변화는 그가 이 두려움에 맞서고 그 과정이 고통스럽더라도 성장하기로 선택할 때에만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과정은 어렵지만 그와 함께 엄청난 보상을 가져옵니다. 바로 진정한 자유입니다.
의미 있는 삶을 구축하고 목적을 가지고 살고 과거로 도망치거나 미래의 환상에 빠질 필요 없이 자신의 선택에 진정성을 갖는 자유 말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푸에르 에테르누스와 성숙한 남자의 통합입니다. 내면의 소년이 올바른 위치에 있을 때, 즉 삶의 지배자가 아니라 성숙한 남자의 균형 잡힌 창의성과 에너지의 원천이 될 때, 그는 마침내 의미 있고 성취감 있으며 현실과 연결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젊음이나 창의적인 자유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무언가를 구축하는 데 필요한 책임감과 규율로 그들을 균형 있게 만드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자유로 가는 길입니다. 도피에서 오는 자유가 아니라 책임감과 행동으로 사는 능력에서 비롯되는 자유입니다. 푸에르 에테르누스가 성숙한 남자에 통합될 때 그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는 변화합니다. 그는 이제 창조하고 건설하고 행동하는 데 사용될 수 있는 창의적인 힘, 영감, 에너지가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그 남자가 의식적으로 성숙함을 향한 발걸음을 내딛기로 선택할 때에만 일어납니다. 이 영상을 보고 이 과정에 공감하신다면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주세요. 우리 모두는 삶의 어느 시점에서 현실에서 도망치고 책임을 미루고 꿈의 세계에서 살고 싶은 유혹에 직면합니다. 하지만 성장하고 성숙해지는 고통에 맞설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진정한 성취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길은 쉽지 않지만 걸어갈 가치가 있는 길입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의 여정에 대해 스스로 성찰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변명을 버리고 진정으로 자신의 삶을 구축할 준비가 되었나요? 이 변화를 시작하기 위해 지금 당장 어떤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을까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중요한 의미를 가져다 주었다고 생각하신다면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우리와 함께 이 여정에 참여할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하여 자기 발견과 성장의 길을 계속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될 다음 영상들을 기대해 주세요. 더 이상 기다리지 마세요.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이 콘텐츠가 성숙함과 변화에 대한 여러분의 시각에 어떤 영향을 미쳤나요? 진정으로 의미 있는 것을 구축하기 위해 여러분의 삶에서 어떤 변화를 기꺼이 하실 건가요? 댓글에 여러분의 이야기를 우리 커뮤니티와 공유해 주세요. 이곳에서는 모두가 성장의 여정의 일부입니다. 함께 나아갑시다.